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혼의 흉년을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영혼의 밥을 먹는 하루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하늘 복과 땅의 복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해 새날을 맞이한 첫날 아침 경배와 찬양과 말씀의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날의 잘못을 참회하는 저희 모든 죄과를 사하여 주옵소서. 새해에는 새로운 결단과 충성을 다짐하는 거룩한 헌신을 받아 주옵소서. 회복된 믿음으로 드리는 새로운 결단과 소망으로 예배하는 저희를 굽어 살피시사 하늘의 복을 충만히 내려주옵소서. 새해에는 회개하는 눈물보다는 감사의 눈물보가 터지는 저희가 되게 생명의 말씀으로 인쳐주옵소서. 성삼위 홀로 영광 받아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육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힘껏 찬양을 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창성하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물질적으로 번성하거나 영적으로 큰 은혜를 체험하는 것은 바로 하늘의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도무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인생의 활기를 얻고 놀라운 번영을 구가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인간 스스로의 의지나 노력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 때에야 비로소 삶이 창대해지고 영적인 은총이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이 같은 하나님의 창성케 하시는 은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행복을 얻고자 혹은 돌에게 절하고 혹은 나무나 물에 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에 절을 한다고 해서, 그리고 아무리 힘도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우상에게 머리를 조아린다고 해서 행복이 넝쿨채 굴러 들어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인생이 진정으로 행복해지고 진심으로 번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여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바로 인생이 필요로 하는 모든 복과 은혜의 근원자요, 복과 은혜를 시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며 심지어 우리의 머리카락 한 가닥까지 다 세밀하게 보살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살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인생이 실패하는 법은 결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자기를 부인하고 명령에 순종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의 지배하에 있던 아브람을 불러 당신이 예비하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드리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복과 은혜를 약속하시면서 동시에 한 가지 절대적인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옛 죄악된 것들을 모두 버리고 떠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떠나 막막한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은 일대의 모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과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기 부인과 순종은 예수의 사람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삶의 자세요, 축복을 얻는 비결입니다. 인생들은 모두가 행복을 얻고자 하지만 정작 혼자 힘으로는 참된 행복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비로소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큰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을 철저히 복종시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을 인정하는 인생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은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 큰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도무지 불가능한 것임을 저희가 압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장대해지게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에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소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줄 압니다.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과 늘 함께하게 하시고 동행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보살피시고 도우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이전의 삶을 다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에 응답하며 미지의 세계로 나아갔던 것은 일대 모험과 같지만 저희들도 이 세상에 의지하고 믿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미지의 땅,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철저히 자신을 복종시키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이 한해도 성공적인 인생을 사시기를 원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는 아니고 이제부터는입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떤 목표의식과 가치관을 가지고 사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세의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절제하고 근면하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 사회의 구조적 죄악을 근절해 가는데 앞장선 자로 살아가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씀대로 믿고 나아갑시다. 승리가 우리를 반겨줄 것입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